마지막 출근 블로그. 나 이거 오빠 패딩 해봐.
저 오늘 휴무인데 영주 마지막 근무여서 보러 왔어요.
별로 감동이진 않아. <laughs> 아니 눌렀는데 15층에서 바로
있었어요. 그래서 뛰었는데
짬뽕 짜장이랑 그거 다 개인으로 나오는 거지.
응. 조금씩 나와. 생각보다 많네.
생각보다 작다 생각했는데?
나도. 조금 생각했어.
퇴사 축하합니다.
퇴사
축하합니다.
퇴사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영주 퇴사 축하합니다.
뭔가 좀 눈물 나는데?
와.
우와, 언제 다 하신 거예요, 이거 다?
다 했죠, 저희가.
어제. 울어라. 울어라.
영주 한마디 해야지.
그래.
한마디 해야지.
운다 운다.
휴지 없어? 내가 닦아줘?
휴지 옆에 있다.
일단 너무 너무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서 잘 마무리하는 것 같아서.
영주야, 이건 내가 작지만. 나는 영주 내일까지 나오는 줄 알았어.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내일도 나오면 안 될까?
한번 껴안으세요.
안 돼요.
그럼 내가 해줄까? 잘 가. 나도 눈물 나.
어. 아니, 팀장님이 울 줄 몰랐어. 다 울지.
중이실 빨리 안 와?
아니야.
왜 그래? 잘 지내.
응.
잘 지내.
영주야, 이사님도 있어.
얼굴 나오게 찍어줘?
아니, 손만 찍어, 손. 얘 얼굴 찍어야지.
응.
아파하는 그거를.
근데 좀 귀찮은데 이거 계속 들고 있어야 되는 거야? 안 아플 것 같은데.
지금 몇 시야? 몇 시야?
되게 잘 어울리네, 컬러가. 2.
어? 살살 하면 효과가 없는 거지? 아니? 이거 원래 살살 해야지. 이거 세게 하면 이거 화상 입어. 이 정도 아프지? 아픈 정도 딱 맞는 게 맞아. 어때? 아파합니까? 좀 세게 해볼까? 어때? 무슨 느낌이야? 그거 말해줘.
아, 똥 싸는 것 같은데요?
무슨 느낌이냐고? 무슨 느낌이냐고?
<laughs>
진짜 유리가 마사지 해주는 것 같아. 짱구 유리? 아니. 유리가루가. 인중도 해줘? 볼 쪽이 아픈데? 여기는? 여기도 많은데 열어. 코는 괜찮아.
과일 냄새 나는 거야.
약간 이렇게 하는 거랑 이건 어때?
느낌이? 이게 더 아파.
응. 그치?
응. 근데 왜 아프게?
이게 더 잘 뽑히는 거 아니야? 아니 근데 빨개졌는데 왜 벌써? 응. 나 이거 저기 긁어주는 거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.
아, 진짜?
응.
이제 나비 좀 이런데 사진 지우라고. 사다리 치우라고. 아, 문제 나왔나? 응. 아, 그래? 꺼졌나 보다. 진짜 된다고. 응. 음.
이게 지금 7분이잖아. 그럼 두 세트 반복하는 거거든? 너 시간 분배 잘해 하면 돼.
느낌
올 때 그 림프절 위로 살짝 그 근육 느껴주면서 힘 주면 시원해. 그치?
응.
샤워 나왔어.
응. 대박이야, 여기. 야, 여기 잘하네.
여기 힘을 주면 돼. 그리고 이제 약간 가위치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 근육에 힘 주면 돼. 이렇게.
그럼 여기 이제 파야 되나?
응, 파야 돼.
이렇게요?
이렇게?
이렇게?
그래서 넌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느낌이잖아.
네.
근데 이게 아니라 감싸듯이 누르고 이게 붙어있잖아. 손 이런 식으로. 뭔 소리인지 알았어? 넌 이렇게 하잖아. 지금 이렇게 떠 있잖아.
네.
그게 아니라 감싸듯이 턱 감싸고 감싸고 붙어 있어 손이. 마지막 회식이라니. 근데 너무너무
잘 가, 영주.
사실 아무런 생각 안 들어.
나도 아직 그게 없어.
뭐?
아직 그게 없어. 감흥이 없다 해야 되나?
실감?
실감도 안 나고.
나 가는 거? 맞아. 나? 그래서 나보고 좀 해요. 아, 이거 그거 그냥 그건데? 그냥 석화 아니야, 이거?
아닌 것 같아.
세 명이요? 세 명? 가위바 안 내면 징! 가위바위보! 와! 야! 너 여기가 어떻게 돼, 근데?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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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바꿔! 맞아! 내가 가만둬서 내가 주문했어, 계속.
성희롱이야. 성희롱이야.
아, 찍어서 내려간대, 왜 가져가?
성희롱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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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가오지 마. 뭐라고?
뭘 약속해?
아까 이렇게 하고 못 찍었어.
퇴사하기로 약속해?
그 누?
바라만 보네요. 하루가 지나가고 또 하루가 지나도 그대 숨소리에 그대 웃음소리에 아직도 나를 흔들죠.
이제 마지막.
똑같은 일상 속에 나, 그 속에 살아가고 있는 널 발견해줄 너가 어딘가 나를 감싸 안아줄 것만 같아. 우리는 언젠가는 만나 서로를 콩 하고 알아볼까. 그때는 아마 나는 웃을 거야. 그때는 모든 짐을 덜을 거야. 지금 나는 어딘가 여행 중이야. 언젠가 돌아갈 거야. 널 찾을 거야. 너는 알고 있잖아. 내가 필요한 것만 가지고 있잖아. 다 알고 있잖아.